아, 어, 난 봄이 너무 좋아. Spring, s p r 어? 와, 꽃이다 꽃. 아, 꽃도 너무 이쁘다. 꽃차, 안녕. 아, 꽃냄새 너무 좋다. 꽃 너무 예쁘다. Flower, f l o Flower. flower.

너무너무 너무 좋아요 날씨는 날씨 와와 아, 돗자리다 아, 오늘 같은 날은 소풍 가가지고 김밥이랑 핫도그 먹고 싶은데 아~, 아 소풍 가야겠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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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너무 좋다. 날씨도 너무 따뜻하고, 음, 너무너무너무 즐거워. 푸드, 하, 유, 유, 아주. 팩닉, 팩닉, 팩닉. 따뜻한 모래사장. Summer, Summer, Summer. 아, 바다 오니까 기분 너무 좋다. Sea C, C. 와, <laughs> 불가사리잖아? 와, 너무 예쁘다. 반짝반짝, 빛나는 별 같아. Starfish, starfish, starfish. 와, 저기 배다. <laughs> 아, 나도 배 타보고 싶다. ship, ship, ship. 아 그렇지 너무 재밌다 파. 파. 와 어, 시원하다 벌써 가을이네 fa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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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저기 낙엽이 때그그글 굴러가고 있어 fallen leaf fallen leaf fallen leaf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지. book, 와, 은행 나오다. 너무 예쁘다. 어, 은행이 머리 위에 떨어졌나봐. 아, 이 은행 냄새. tree, t r e tree. 겨울이야, 겨울! 아, 너무 춥다. Wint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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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춥다. 어. 하늘에서 눈이 내린다. 펄펄 <laughs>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아, 눈 오는 거 너무 좋아. Sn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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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오니까 눈사람을 만들어봐야지 아이, 난 세상에서 제일 큰 눈사람을 만들거야 눈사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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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성 스노우맨 스노우맨 스노우맨, 스노우맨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christmas christmas christmas